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연 설명해주는 남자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Hotfix는 아니고요, 이미 적용된 패치가 있다고 합니다. 약간 늦게 알려진 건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11일 오전 5시, 그러니까 패치 전에 이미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다라고 공지가 올라온 적이 있고요. 오늘 오전 10시에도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뭔 내용인지 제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오전 5시 이미 적용되어 있는 패치가 뭐였냐, 자동기계가 한 번 더 너프를 해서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동기계 상징을 먹었을 때 파워가 너무 세다고 느껴서 이제 살짝씩 너프가 됐습니다. 물마방 10, 데미지는 100 이런 너프가 있었고요. 검은 장미단에 추가적인 너프가 있었습니다. 쉴드량을 100%, AP비를 100% 깎았고요. 쉴드 지속시간 너프하고 스턴 지속시간도 너프를 했습니다. 뭐 쉴드 지속시간은 뭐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는데 나머지 두 개는 꽤 의미가 있는 패치죠. 이렇게 해도 이제 검장단 지배자가 아직도 상위권이기 때문에 이 패치 자체는 잘한 것 같긴 하네요. 워윅의 평균 순위가 너무 안 나와서 워윅의 공격력을 10% 그리고 처형 퍼센트를 15%, 진짜 이상한 상을 하나 들고 있는 거나 다름없죠. 워윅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있어도 때리지 않아도 15% 이하의 체력을 가진 적이 생기면 글로 뛰어듭니다. 뛰어들어서 처형을 하기 때문에 한 자리를 내서 넣을 만큼 이제 파워가 괜찮아진 것 같고요. 이상현상은 제가 역전에서 막 너무 좋아질 것 같다, 이거 6% 말이 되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역시나 너프를 해서 <laughs> 들었습니다. 어이가 없긴 하네요. 오늘 오전 10시에 이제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이게 패치 노트에도 안 적혀있더라고요 아직. 근데 이게 이미 적용이 돼 있는 사항이래요. 6레벨의 3코 확률이 5% 올랐고요. 7레벨의 3코 확률이 4% 떨어졌습니다. 이런 중요한 패치 사항을 왜 이제 알려줘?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요거 변명이 좀 있는데요. 내용이 14.24 패치에서 실수로 상점 확률이 변경됐대요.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싶긴 한데 아무튼 뭐 대회 때문에 상점 확률은 이대로 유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3코 reroll을 지금 쓰기 힘든 이유가 한 가지 더 생겼고요. 할 거면 2코 reroll은 쓸 수 있어도 3코 reroll은 지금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졌다. 까지 패치 내용 알아봤습니다. 좀 어처구니가 없긴 한데 알아둬야 될 것 같아서 알게 되자마자 가져와 봤고요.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